지난 유월 육일 제칠십 회 현충일 추념식이 충혼탑에서 거행됐습니다. 이날은 순국선열과 유족들의 희생에 감사와 위로의 마음을 전하는 자리로 구인모 군수 등 육백오십여 명이 참석해 순국선열과 호국영령의 숭고한 넋을 기렸습니다. 이번 추념식은 오전 열 시에 전국적으로 울린 사이렌에 맞춰 일 분간의 묵념으로 시작됐습니다. 이후 헌화와 분향, 추념사 등의 순서로 엄숙하게 진행됐습니다.
거센 풍랑은 다시 잠잠해졌지만 돌아오마 그 맹세 어디 가고 참호 속에 가라앉은 꽃다운 청춘.
추모 헌시 낭송에는 거창여자고등학교 이서윤 학생이 할머니와 팔 호호를 낭송하며 참석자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마지막으로 거창 프라임 합창단의 현충일 노래 제창으로 추념식은 마무리됐습니다.
숙여 성가 명복을 빕니다.
이날 구인모 군수는 추념사에서 순국선열들의 헌신과 유족들의 아픔이 오늘날 우리의 자유와 풍요로운 삶의 밑거름이 됐다며 감사의 뜻을 전했습니다.
오늘 행사에 참석하신 풍류는 호국 선열들의 값진.